일자목 운동인데 기립근 펴고 어깨 핀 상태에서 턱을 뒤로 밀어주셔서 이 자세를 하루에 10초 이상씩 100번 해주시면 좋고, 자세를 신경 못 쓰신 날에는 이마를 밀어서 버티는 운동, 적당히 밀어서 이쪽 근육 긴장되게 10초 이상씩 하루에 한 20번 이상 정도. 사각근하고 흉쇄유돌근 이런 기본적인 스트레칭은 당연히 하시겠지만 사선 방향 보시고 눈도 그쪽 방향으로 보시고 이렇게 10초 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쪽 저쪽 45도 보시고 또 이런 식으로 이완해주는 거. 반대쪽도 아래 45도 스트레칭 해주시고, 이때 어깨 올라가면 안 되고요. 이렇게 잡아주시거나 충분히 이완시켜주시고 반대쪽 서서 목 운동은 이런 거 다 추가해서 같이 해주시면 돼요. 개구 운동은 중앙으로 벌리시는 게 중요한데 입천장에다 혀를 대시고 최대한 벌려주시면 되거든요. 요거는 하루에 20회 이상 많이 해주실수록 좋고요. 아침 저녁에 한 번씩 해주셔도 좋고요. 교근이랑 이제 측두근 이제 마사지 운동인데 자기 전에 해주셔서 이완시켜주면 좋은데요. 손은 주먹 쥐셔서 평평한 면이든 뼈를 이용해서 하셔도 상관없고요. 여기 아래쪽 뼈부터 여기 관골 아래쪽까지 충분히 마사지 해주시면 돼요. 자기 전에 TV 보시면서 저녁 드시고 나서 이렇게 교근 충분히 풀어주시고, 측두근도 관골부터 여기 위에까지, 그래서 앞쪽 방향, 중간, 뒤까지 근육 최대한 풀어주셔서 교근하고 측두근하고 이완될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 좋아요.